남부 지역은 대기가 정체되면서 미세먼지가 쌓이고 또 쌓이고 있습니다. 오늘 오후까지는 창원과 진주에 황사도 남아 있겠습니다. 경남의 미세먼지 농도는 나쁨 수준을 보이겠습니다. 마산은 백오십사 마이크로그램으로 매우 나쁨 단계까지 올랐습니다. 주말인 내일도 안심하기는 이릅니다. 미세먼지 농도는 나쁨 수준을 보이겠고요. 미세먼지보다 더 몸에 해로운 초미세먼지 농도도 높겠습니다. 위성 영상입니다. 오늘 고기압의 영향을 받아서 대체로 맑겠습니다. 대기는 계속해서 건조합니다. 불조심하시기 바랍니다. 이어서 자세한 지역별 날씨입니다. 의령, 창녕, 영하 일 도에서 시작합니다. 낮 최고 기온은 창원 십사 도, 통영은 십오 도로 평년보다 이 도나 높겠습니다. 거창 영하 이 도, 합천은 영하 일 도로 춥습니다. 낮 최고 기온은 거창 십삼 도, 진주는 십사 도가 예상됩니다. 낮과 밤의 일교차가 십 도 이상 크게 벌어집니다. 종일 미세먼지 때문에 바깥 활동은 최대한 자제하시는 편이 좋겠습니다. 바다의 물결은 최대 이 미터까지 일겠습니다. 일요일부터는 따뜻한 남서풍의 영향을 받겠습니다. 일요일 저녁부터는 비 소식이 있습니다. 이 비는 화요일 오전까지 길게 이어지겠습니다. 날씨 정보였습니다.